아니 뭐 안 되냐? 잠깐 자이를 자이를 끌고 왔는데 어디로 간 거야? 나이스. 바람 빗나갔다. 나이스! 피씨가 세 개 쌓았는데. 어? 끊었는데 잡으면 사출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어느가 질수.
우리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. 아야. 큰일 났네. 스택 묻어있는 친구가. 어? 아! 어, 나 맞으면 죽어 저거. 봐봐.
깜짝.
아, 더블유 어디 날라가, 씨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곱게 죽어, 임마.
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
돌아서 갈게. 진짜 이거 다 했는데. 아, 잠깐, 나이스. 나하, 사출이야. 오냐? 야, 매그 탔다. 이대로 앞라인? 이러고 이제? 나이스. 궁 없잖아. 나이스! 안 닿나? 자생한다. 나이스. 너무 오래 싸운다. 아, 뭐, 어? 다 긁었는데? 아! 진짜 최선인데? 진짜 최선인데, 이거?
나이스.
빨리 빨리 움직여.
아, 조졌다.
하나라도 더 잡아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와. 나이스. 피해주고. 마무리. 저거 드론 니꺼 아니야 혹시? 딴 팀 온 걸로? 딴 팀 온 척 하려고? 자, 영악해. 이길 거야 너 무조건. 아, 좆됐다. <laughs> 아, 왜 또 얘네야. 근데 잠깐 카밀로가 너무 잘 긁었는데? 카밀로가 잡을 거야. 일로 가자. 레니야! 나이스. 딴 팀 있는데? 낼까 일단? 야, 됐다. 가왔다. 쫓아가지나? 레니야! 땡겨!
나한테 맡겨.
나이스!
그
자출이요.
시급도 떼먹을 것 같아.
어, 아, 저거 밀로가 아니라 나였으면. 야, 잠깐만. 그 위치는 좀. 밀로야, 꺼져! 밀로가 잡겠지? 레니가 잡겠지? 이 새끼 미쳤나? 출격 가능? 레니야? 레니라면? 이렇게 해놓고.
알바하는 친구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하하하하. 금구가 없구나 너. 나 나오는 거 잡을랬는데. 뭐야, 우리 팀, 우리 팀 어디 갔어? 빨리 잡아야 돼, 빨리 잡아야 돼. 나이스. 잡으면 사출. 아, 안 되나? 와, 이거 이 됐으면 납치각이었는데 완전. 바로 유동적인 포커싱 전환. 여기서 갑자기 솔로를 잡는 포커싱. 원하지 하트. 하하하. 가보자 이거.
카페에서 자,
<laughs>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 빨리 움직여!
너 혼자서 이걸 한다고? 그렇지, 그거야. 미안하다. 잘못 끌고 온 것 같기도 해. 어, 안 죽었지롱. 아, 씨씨. 레전드 상황 발생. 뚫어야 돼, 이거.
쉬는 시간 끝!
잡아야 돼.
움직여!
이 소리 살려야 돼. 야, 이 새끼야, 너 금구일천대 그. 아, 넘어가자. 가야 돼. 얘네랑은 이 대 이가 아니긴 해. 아. 삼, 이, 이라고? 얘네 둘인데? 나왔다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<laughs> 어, 잠깐만. 어, 잡았다. 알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와, 나이스! 좋았다. 진짜 좋았다. 아. 너무 많이 쌌는데?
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. 자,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.